백악관 암호화폐 서밋에서 이더리움의 간접적 발언이 우려를 불러일으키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금요일에 백악관 암호화폐 서밋을 개최하여 업계 최고 경영진을 모아 미국 내 디지털 자산의 미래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주목할 만한 이벤트에서 이더리움에 대한 명시적인 언급이 없다는 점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확정된 참석자 및 의제. 폭스비즈니스 특파원 엘리너테렛에 따르면 유명 업계 리더들이 참석을 확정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레티지 창립자 마이클 세일러, 비트코인 매거진 CEO 데이비드 베일리, 패러다임 공동 창립자 매트 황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 밖에도 엑소더스의 CEO 제이필 리처드슨, 멀티코인 캐피털의 공동 설립자 카일 사마니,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공동 설립자 제트 코프 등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체일링크 공동 창립자 세르게이 나자로프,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 로빈후드 CEO 블라드테네프, 크라켄 CEO 아르준세티도 참석을 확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에서 25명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되는 이 회의는 원탁회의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이 회의에는 대통령 직속 디지털 자산 워킹그룹 위원들이 참석하여 암호화폐 정책과 규제 고려 사항을 일치시키기 위한 집중적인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디지털 자산이 금융 시장, 규제 프레임워크, 더 넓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주요 논의 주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인크립토가 보도한 바와 같이 이번 정상회의에서는 미국 암호화폐 준비금에 자금을 지원하는 방법을 포함한 최근의 정책 개발도 다뤄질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세금 인센티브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트럼프 행정부가 금요일 암호화폐 서밋에서 암호화폐 판매에 대한 자본이득을 제로로 발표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더리움의 간접적 존재감. 이더리움 생태계에 깊이 관여하는 기업의 임원들이 참석했지만, 비평가들은 보다 직접적인 이더리움 대표자가 참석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더리움 교육자인 사살은 많은 참석자들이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활발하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월드리버티 파이낸스는 이더리움 레이어원에서 운영됩니다. 한편, 체인 링크는 체인에 구애받지 않지만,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코인베이스는 이더리움 레이어2로 베이스를 개발했으며, 주로 이더리움에서 운영되는 USDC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인 서클에 대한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빈 후드는 이더리움 레이어2 확장 솔루션인 아비트럼과 긴밀히 협력하고 있습니다. 크라켄 거래소는 또 다른 이더리움 레이어2인 잉크도 개발 중이며 수년 동안 이더리움을 강력하게 지지해왔습니다. 사살은 사람들은 백악관 암호화폐회의에서 이더리움이 대표로 참석할 것인지 묻고 있으며 이 모든 사람들이 이더리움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라고 썼습니다. 이더리움은 이러한 회사를 통해 간접적인 대표성을 가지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이더리움 리더가 직접 참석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더리움 재단의 구성원이나 이더리움 핵심 개발자가 참석하는 것이 암호화폐 공간에서 네트워크의 중요성을 더잘 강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이더리움 재단 연구원 데니 라이언이 잠재적인 대표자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참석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런 환경에서 이더리움의 이익을 광범위하게 대변하는 일을 훌륭하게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넣어주세요라고 라이언은 말했습니다. 확인된 참석자 명단에서 빠진 주요 인물 중한 명은 이더리움 공동 창립자 비탈릭 부테린입니다. 미국과 러시아 간의 긴장된 지정학적 관계를 고려할 때, 부테린이 러시아계 캐나다인이라는 배경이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테리는 이번 정상회의 참석과 관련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아직 추가 확인을 위한 시간이 남아 있으며 이더리움 커뮤니티는 논의에서보다 분명한 목소리를 낼수 있습니다.